네, 반갑습니다. 강산입니다. 사하라에이아이 중요한 시기니 꼭 영상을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자, 사하라에이아이가 오늘 드디어 지금 다시 한번 백십 원 근처까지 올라가고 있죠. 제가 최근에 여기서 영상을 진짜 많이 찍어드렸어요. 여러분들 지금 하락 나오는 거는 사실 선물시장에서 누군가가 매도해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요. 선물시장에 지금 세력들의 장난질로 떨어지고 있다는 거를 짚어드렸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결국에 어땠습니까? 구십칠 원, 구십팔 원, 백 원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오늘 드디어 거래량 실리면서 상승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이번 그러면 결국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물려 있다라고 하면 도대체 어디서 여러분께서 매도할 수 있는지, 그리고 조만간에 여러분들께서 모두가 탈출할 수 있는 장대 양봉이 나올 건데 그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최고점에서 매도하는 법도 같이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놀랍게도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영상 언제 찍어드렸습니까? 맞습니다. 구십 원대, 백 원대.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어때요? 불장인데 매일 신저점 갱신. 자, 문제는 따로 있다. 여러분들 제목부터가 정말 절망적이죠. 지금 매도보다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여러분들 분명히 더 내려가지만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거는 한번 얘들이 내리고 나서 올리면 백 원 초반대는 여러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바뀔 수밖에 없기 때문에 손절은 금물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선물시장의 진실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제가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거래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세력의 놀이터가 어딘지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지금 현물거래소 바이낸스에서 가장 많은 거래소와 업비트에서 지금 뭐 천백만 달러, 이천삼백만 달러 하면서 지금 보시면 메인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근데 이 숫자를 기억을 한번 해보세요. 이천삼백만 달러가 가장 현물에서 많아요. 근데 영구 계약을 눌러볼까요? 자, 놀랍게도 바이낸스에서 팔천오백만 달러, 나머지 거래에서도 사천만 달러, 비교가 안 되죠. 그래서 사실 사하라 에이아이가 최근에 지금 이 매도 물량들이 나온 게 아니고 선물 시장에서 바로 숏포지션의 지금 증가와 함께 여러분들 털어버리는 그러한 장난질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떻게 되고 있죠? 맞습니다. 결국에 선물 시장의 장난은요, 얘들이 결국에 현물로 매도한 게 아니기 때문에 말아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렇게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지금 급등 여기서 끝났을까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거 여러분께서 지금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조만간에 다시 한번 얘들이 반대매매 되돌림을 주면서 다시 한번 여기 근처까지 얘들이 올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럼 결국 여러분께서 하셔야 되는 건 뭐죠? 내가 여기서 샀다? 기다리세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만약에 내가 여기서 샀는데 지금 내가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본절 조만간에 올 겁니다. 그러면 비중을 줄이는 거를 목표로 여러분께서 투자에 초점을 맞추셔야 된다는 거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자, 그럼 여러분께서도 궁금해 하실 거예요. 아니, 그러면 내가 도대체 이거 지금 물려있는 거 거의 한 달 된 것 같은데 언제 매도하면 되는데? 그래서 제가 조만간에 여러분한테 탈출할 수 있는 매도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평균 단가 얼마이신 분들은 이때 한번 정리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제가 세부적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이번에 일단 저랑 같이 고점에서 정리하실 분들이나 아니면 사하라에이아이 내가 이것들 이용해서 지금 내가 hedging하는 방법들, 아니면 내가 숏포지션 잡아서 나중에 수익 내는 방법들, 이런 것들도 공유해 드릴 테니까 만약에 이런 내용을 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휴대폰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육사팔 팔이육삼으로 사하라 이렇게 세 글자 남기시면 여러분한테 대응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대응 문자 받고 여러분께서 투자에 참고하시면 분명히 혼자 투자하신 것보다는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부담 없이 여러분들께서 문자 남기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번호 입력하는 게 귀찮으시면요, 밑에 더보기란에 이제 링크 눌러서 사하라라고 입력하셔서도 손쉽게 신청 가능하시고요. 제가 이거 여러분들 만약에 수익 났다 해서 돈 내라고 하나요? 전혀 없습니다. 모두 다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께서 그냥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들 번호 등록해서 나중에 사하라에이아이 언제 매도하세요라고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혼자 비겁하게 매도하지 않을 거니까 여러분께서 문자 남기시면 됩니다. 자, 그럼 포인트는 뭘까요? 맞습니다. 결국 이 코인은 최근에 선물 시장에서 장난질이 있었던 정말 악질의 코인이다. 그런데 중요한 건 얘들이 한 번 더 올릴 건데, 중요한 게 얘가 이렇게 올라갈까요? 아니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질까요? 맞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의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럼 결국 여러분께서 하셔야 되는 거는 이번 상승 파동에 가급적 여러분께서 정리하셔야 된다. 즉 단기로 여러분들께서 줄 때 먹고 나와야 되는 코인이다라고 여러분께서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 현실적인 전략이 될 거다라는 소리입니다. 자, 일단 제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여러분께서 분명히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답답하셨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영상을 좀 찍어드리면서 절망적이어도 여러분들 포기하지 말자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요, 결국에 이 순간이 올 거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때는 제 영상을 보고도 믿지가 않았겠지만 결국에 여러분들 보시면 얘들 남아있죠. 세력은 남아있기 때문에 결국에 얘들은 위로 올릴 거다. 그리고 사하라 에이아이의 이제 락업해제 일정이 매달 이십칠 일이기 때문에 얘들이 결국 이십칠 일 이후에 또다시 한번 덤핑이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이전에 매도해야 되겠다. 이것도 여러분께서 알고 계셔야 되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영상 도움되시면 밑에 좋아요 버튼, 그리고 언제 매도할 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휴대폰 번호 공일공 칠육사팔 팔이육삼으로 사하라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